네, 안녕하세요 가족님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틀 남은 십이월 삼십일. 하, 요즘 마, 많이 힘드시죠? 힘든 시간들이 많이 지속되고 있지만 조금만, 조금씩만 잘 견디세요. 안녕하세요. 여기는 어, 제가 맨날 현, 현장 일하고 지나다니는 길에 이게 뭐 하는 곳인가 항상 궁금했었습니다. 여기는 우리 그 부산 중구에서 물론 각 구마다 다 있답니다. 푸드 카페시라 마켓이라 해가지고 아, 각 업체들이 이 유통기한이 얼마 남지 않은, 많이 남았어요. 대부분 보면 이런 걸 갖다가 예, 갖다 주면 여기서 받아 가지고 어, 이렇게 불우한 이웃들한테 갖다 주는 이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안으로 돌아오니까 조금 소박하지만, 야, 그래도 이리 다 이리 불우한 이웃들을 위해서 하나하나 직접 가지러 오신답니다. 소개를 해주시는데 참 친절하게. 아이고 세상에, 이게 다 나눔이고 이건 다 무료입니다. 아직 유통기한이 많이 남았습니다. 그래도 다 불우한 이웃을 위해서 정말 좋은 일 하십니다. 그 우리 아들이 이게 오뚜기에 다니는데 이상하게 여기에 항상 이게 뭘 갖다 주나 싶었더만은, 하, 이런 이게 다 불우한 이웃을 위해서. 하하. 저는 이게 저 몇 년을 지나다니면서도 이게 무슨 뭘 하는 데인지를 잘 몰랐어요. 항상. 아이고 선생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이고 수고 많습니다. 아, 선생님 여기 직접 이게 갖다 주시는 게 아니고 예, 찾으러 오시는 겁니까? 이 불우하신 분들이.
불우하신 분들이 아니고요.
예. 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 그분들이 불우한 이웃이 아니고, 음, 각 동사무소에서 지정을 해주세요.
아, 예. 아,
그분들이 오셔가지고 자기들이 필요한 걸 가져가시는 거예요, 그냥.
아, 아, 예. 아이고. 그러면 이거 다 무료로 그냥 가져가시는 거죠?
그렇죠. 여기서 오기 들어오셔서는 자기들이 원하는 거를 지정된 점수에 맞춰갖고 본인들이 필요한 걸 가져가시는 거예요.
어. 어. 그럼 이게 생긴 지는 얼마나 됐습니까?
이거는 지금 십삼 년 정도 넘었어요.
십삼 년. 어. 각 구마다도 이런 게 다 있고.
네, 각 구마다도 푸드마켓은 다 있고요.
아, 여기 들어오니까 이용자 수칙도 있네요. 신분증을 제시하고, 아, 물품은 출입구에 있는 장바구니에 담아오세요 해가지고 꼭 유통기한을 확인해라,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. 이야, 참 이렇게 좋은 세상입니다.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 정말 보기 좋습니다.
가족님들 무엇보다도 요즘같이 힘든 시국에 이렇게 따뜻하게 나누면서 살고, 그리고 또 이런 매장들이 있다는 것도, 푸드마켓이 있다는 것도 널리 알려가지고 우리 더불어서 같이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아이고 참 대단하시다. 멋지시고 그, 그 힘내세요. 감사합니다.